튜브트리 남성용 오버 루즈핏 반팔 래쉬가드 상의 에이 육이일팔은 여름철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부드러운 촉감과 뛰어난 탄력성을 자랑하는 크레오라 원단으로 제작되어 착용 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UPF 오십 플러스 자외선 차단 기능으로 햇빛 아래에서도 피부를 보호하며 내방향 스트레치 원단 덕분에 수상 스포츠나 수영 시에도 자유로운 움직임을 보장합니다. 물놀이 후에도 반바지와 매치해 데일리웨어로 활용 가능하며 루즈핏 디자인은 체형 커버에 탁월합니다. 구매 후기는 편하게 입기 좋은 루즈핏 래쉬가드 라며 높은 만족도를 보여줍니다. 가격 변동이 있으니 저렴할 때 구매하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